진짜 너무 또 신세계인데? 아니, 야구를 이렇게 배워본 적이 없어. 너무 이상한데?
프로에서는 왼쪽 어깨는 돈이다. 그렇죠. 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성대환 TV!
성대환 TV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대환 TV의 성대현
김환입니다.
임재철입니다. 해야지.
이제 멤버잖아요.
너 우리 멤버잖아.
<laughs> 이제 멤버예요.
자, 성대환 TV의 성대환
김환.
임재철.
이거 너무 형 RF 같다. 근데 네.
자, 오늘 저희가 다시 임재철 바른 야구 교실에 왔습니다. 왜 왔죠? 네.
저희가 사실 지난 경기 연예인 야구팀 경기를 보고 많은 분들의 논란이 있었습니다.
네. 논란이요?
네, 저만.
아니, 그냥 이렇게 욕을 많이 먹어본 적이 처음이야, 야구하면서.
사실 근데 제가 봐도 맞아도 쌌어요.
오늘 임재철 바른 야구 교실에 온 이유는 사실 저희뿐만이 아니라 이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이 사실 레슨을 굉장히 많이 받으세요.
맞아요. 저는 그래서 약간 저만의 이 바른 야구한테 바라고 제가 발전됐으면 하는 것들 중 하나가 전 사실 올해 홈런 5개 정도
120km를 정말 레슨을 받으면 내가 던질 수 있는지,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120km 던지고 진짜 홈런을 치고 이게 가능해요?
일단 안 되더라도 자세가 와, 좀, 야, 멋있다.
달라졌다.
여기 딱 안 돼, 최악의 경우 안 되더라도 저까지만 만들어 보시죠.
좋아. 그러면 우리가 바른 야구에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한 달 동안 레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
오늘 첫날이니까 어떤 식으로 교육을 받을지 또 어떤 선생님한테 배울지 일단 저를 가르쳐 주실 투수 코치분 혹시 계신가요?
있습니다.
투수코치.
그럼 소개를 좀 시켜주세요.
나오시죠.
아,
안녕하세요.
네.
바른야구 투수코치 곽태용입니다.
아,
곽태영.
아, 어때요?
곽태용. 혹시 지금 나이가?
23살입니다.
나 친구 아들이 27인데?
23살이라고요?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코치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기 코치님이 아주 빡시게 만들 거니까.
아, 진짜로?
네.
김환 씨는 당연히 임재철 씨한테 배우겠죠?
그렇죠.
네, 그러면 임재철 감독님한테 배우겠네요.
어떤 식으로 교육을 시킬 거예요?
여기는 뭐 그냥 볼 거 없어요. 빡시게 가야죠.
어떻게? 막 시계 빡하고.
아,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가 레슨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하자.
좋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피카츄?
일단 그럼 처음 오셨으니까 누우세요.
네. 누워요?
네, 누우세요. 자, 아니, 자 이렇게.
너무 편안하게 시작하는 것 같은데? 네?
네, 누우시고, 자, 팔 위로, 팔 위쪽으로.
누워요? 누워요? 팔 위로. 아, 위로.
그렇죠. 일어나면서 발끝 잡기.
아, 갑자기 그건 복근 운동이잖아요, 갑자기.
준비. 복근 겸 스트레칭 겸 해보세요.
네. 아, 예, 자.
자, 10개. 그렇죠. 하나. 좋아요. 좋습니다.
자, 일어나시고, 일어나시고, 일어나시고.
됐습니다. 예. 자,
세 개. 그렇죠. 다시 한번 누우시고. 근데 사회인분들이 그냥 오시면 바로 캐치볼이에요.
바로 해. 바로 캐치볼, 뭐 바로 배팅이죠.
네, 바로 그냥, 네, 볼 거 없어요. 그냥 바로 그냥 바로 하면 이 좋아하는 야구를 오래 못 하니까 항상 오면 푸시고 하나, 둘, 셋, 넷, 다.
예. 예, 맞아요. 예.
오, good. Nice. 저번에 제가 스윙하는 거 보니까 저번에 약간 이렇게 나오시더라고. 네, 맞아요. 옛날에 저희 배웠을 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게 아니라 약간 나오는 결을 바꾸기 위해서. 자, 골프 스윙으로 몇 개 해볼게요. 그렇죠. 오, 좋아요, 좋아. 올려서, 똑같이 올려서 하체 고정해서. 오, 자, 이제 한 손 놓으세요.
네. 오, 이거 균형이.
아, 한 손 놓으시고. 그렇죠. 오, 오.
이렇게요.
이대로 치시면 홈런인데, 굿자세인데, 지금 완전히. 다시, 다시, Good, 다시.
지금 이게 되게 어색해요, 근데. 이게 안 나와요.
오, 지금 스윙 좋죠?
이렇게요. 좀 좋아요, 스윙이?
<laughs>
내 느낌은 되게 이상한 것 같은데.
장갑이 많이 보던 장갑이네.
네, 많이 보던 장갑이죠.
<laughs>
이거 두산베어스 김지호 선수한테 받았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이렇게요?
한 손 놓고.
한 손 놔요?
피니시를 높이.
야구를 이렇게 배워본 적이 없어. 너무 이상한데?
그렇죠. 오, 좋아요.
이렇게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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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나이스라고요?
Nice.
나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한 번에 바꾸기가 힘드니까 요거를 그래도 시간 날 때마다 계속 계속 하셔야죠. 오, good. 자, 내려오실게요. 여기에서 들어서 일어나면서 그냥 스윙할게요.
이거를
앉아서 일어나면서 칠게요. 그렇죠.
이렇게요.
오케이, 나이스.
맞아요?
네.
다시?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요?
자, 다시 한번 한 손 놔보실게요.
네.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한 손 안 놓을 때는 좀 약간 찍히고 놓으면 좀 커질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편하게 일어나면서 빵! 오, 좋아요. Nice, nice, nice. 그 보통 방망이 그 슬로우 모션을 보면 이 왼다리가 무조건 맞을 때 쫙 펴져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일어나면서 힘을 주로 들어가야죠.
아, 그러니까 이거를 찍지 않게 하기 위한, 위로 들기 위한 앉아서 일어나면서 스윙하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여기서 앉았다가 스텝 한번 하시고 일어날게요.
이렇게 손 놓고. 아, 예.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laughs> 코치 이거는 저 지금 여기서 스윙을 이렇게 했다고 생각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지금 느낌만 지금 이렇게 나온 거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야, 스윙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앉았다 일어났다 찍을 수가 없으니까 앉았다가 당연히 위로 이렇게 딱 드네요.
그렇죠. 그대로 그냥 그대로 나와야죠.
네.
그대로, 그대로. 자, 요 앞에 <clears throat> 요 앞에 있는 공을 노볼을 그냥 하늘로 올려친다 생각하세요.
네. 하늘로 올려친다.
네, no ball, no ball. 편하게 잡고. 그렇죠. 편하게, 편하게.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자, 약간 좀 올라왔어요. 여기 약간. 그렇죠. 오케이. 지금 약간 이 느낌이 아니라, 자, 여기 왼쪽 어깨.
네.
이 어깨는 항상, 예, 프로에서는 왼쪽 어깨는 돈이다.
닫아놓는다. 아, 이게 돈이다.
아, 여기가 돈. 이게 여기 항상 써 있어요.
여기 돈이야.
여기다.
아, 예.
돈이라고. 이게
이게 열리면 빠져나가면 돈이 다 흘러나가는 거야. 돈이다.
항상 여기를 닫아놓고 느낌이 항상 이런 느낌이죠.
네. 네.
오케이, 닫아놓고 짧게 크게 가는 느낌으로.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그 느낌으로.
잘 나와서 크게.
근데 그렇죠. 보통 시합장에 들어가면 이렇게 하잖아요. 딱 땅 고르고 자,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선수도 깝깝할 거예요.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 이쪽으로 굉장히.
맞아요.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편하게. 오케이, 나이스. 예, 오케이. 그 느낌으로. 자, 스윙. 자, 오케이. 여기 밑에 no ball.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밑에 no ball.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 느낌, 이 느낌. 항상 들어가서 이렇게 다.
이거 항상 해야겠네요.
그러니까 이 어깨는 안 빠지고 헤드만 나온다.
네.
오케이, 좋아요.
네.
그렇죠. 들어서. 그렇죠. 오케이. 여기에서 오른손으로 권투에서 나오는 어퍼컷.
네.
그렇죠.
이렇게요?
어퍼컷. 오케이, 다시.
이렇게요?
어퍼컷, 어퍼컷. 다시. 다시 여기서. 자, 준비. 자, 어퍼컷. 그렇죠. 오케이.
이렇게요?
네. 다리는 고정하시고.
네.
오케이. 어퍼컷. 그냥. 네, 그렇죠. 어퍼컷. 그렇죠.
이렇게요?
이렇게 되면 여기가 벌어지진 않잖아요.
네.
그죠? 네, 다시.
네, 네. 그쵸, 그쵸.
안 벌어지고 짧게, 짧게 여기서 빡!
네.
네, 그래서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요?
나이스. 오케이. 오, good. 여기서 이제 왼 다리가 나가면서 편하게. 자, 왼 다리가 나가면서 팔은 뒤로 갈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 들어가시면 안 돼.
네.
다시, 다시.
아, 왼쪽 어깨는 들어가지 않고.
네, 그렇죠. 다시 느낌 다시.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다시, 다시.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제 나가면서 여기서 이제 구부린 거를 빵 칠게요. 저 어릴 때는 무조건 이렇게 배웠잖아요.
저희 어렸을 때는 이거죠.
그렇죠.
딱.
그러니까 팔, 엄지발가락 이렇게 치면 중심이 이 앞쪽으로 못 가.
딱. 예, 예, 잡고, 빠! 엄지발가락. 예.
못 가니까 치면 이 뒤집어 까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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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 가려면 가서 여기서 이제 힘을 쓰려고 그러면 이게 구부러진 거를 펴줘야죠.
예.
예.
와, 이건 진짜 너무 또 신세계인데.
그렇죠. 예. 예. 다시, 다시. 그렇죠. 일단 딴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오므리세요.
네.
오므리시고. 그렇죠. 끊기지 말고 그냥 나가면서 그냥 칠게요.
네.
그렇죠. Nice. Good. 오, good. Nice. 그렇죠. 나이스. 자, 왼 다리는 맞을 때 딱 펴줘야 된다.
펴요?
네, 펴줘야 된다.
펴요?
네, 펴줘야 된다.
아.
빵! 지금 짚는 게 약간 느낌이 여기서 그냥 나가면 그냥 나가면서 그냥 칠게요. 지금은 연습하는 거니까 폼 아니니까 그냥 중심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예, 가면서 그냥 칠게요. 다시 준비. 그거 바로 그냥 이어서 그냥 이어서 다시. 오케이. 이어서 나가면서 그냥. 그렇죠. 빨리 찝지 말고 그냥 나가면서 하나, 둘, 빵. 오케이, 나이스. 그렇죠. 나이스. 오케이. 그렇죠. 오, good. 오, 나이스. 오케이. 아.
이렇게요? <laughs> 이렇게요?
야. 아, 귀여워, 지금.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힘이 확실히 좀 더 생긴 거는 있는 것 같은데, 와, 내가 배운 거하고 일도 똑같지가 않아서 그게 좀 당황스럽지만, 야, 어쨌든 근데 힘은 좀 실리는 것 같아요. 제가 스윙 스피드랄지 이 방망이 끝에 좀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죠.
돌아갔을 때.
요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이제.
네, 쳐봐요.
네, 네, 이제 쳐볼게요. 그냥 지금 어색하더라도 믿고 하세요.
네.
이게 절대 떨어지지 않으니까.
네네네. 네.
예, 예. 하늘을 올려친다. 그렇.
이렇게요?
나이스. 이렇게 맞으셔야 돼.
지금 좋았어요?
예, 나이스. 이렇게 맞아야지.
지금 이렇게요?
아, 일로, 일로. 예.
아, 아, 예, 예, 예.
예, 이거, 그죠? 예, 예. 느낌 오죠, 이제. 예.
네네네, 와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짧게 나와서 앞에가 커져야 올라가게.
네.
다시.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게 끝이야, 지금. 나이스. 지금 너무 좋아, 지금.
네, 네.
오케이. 그렇죠. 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그럼, 나이스. 오케이. 그렇죠. 자, 공이 요 밑에를 쳐서 올라갈 수 있게.
아, 네. 네, 네.
처박히지 않게. 그렇죠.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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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렇죠. 오!
지금 느낌 어때요?
괜찮아요.
오. 그렇죠. 오, 나이스. 그렇죠. 오, 좋아요. 지금 좋아요. 나이스. 그렇죠. 오. 올라간다, 이제 올라간다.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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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손이 너무 아팠어.
아.
안 하다가 하니까
야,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이거.
안 하다가 하니까
<laughs> 자, 오늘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날아가고 있습니다. 아하.
예. 이게 또 이게 물집이 생기면 또 아파서 스윙 폼이 바뀌어요.
네. 아, 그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아, 이 손이 못 버텨드네.
아, 이것도 하고, 나중에는 이제 수비도 해야 되니까 준비를 바짝 하고 오셔야 돼요.
네. 예. 아니, 솔직히 말하면 저도 선출이니까 선수 출신 빨로 30대까지는 했어요. 이제는 사회인야구도 안 되겠더라고. 40 되면 딱 바꿔줘야 돼요. 리셋돼야 돼요.
지금 또 사회인야구 수준도 많이 올라서 저희도 운동 안 하고 가면 개망신 당해요.
아, 완전 느낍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렇죠. 제가 개망신 당했거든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코치. 다음에 저 그러면 주중에도 와갖고 계속 연습해도 되죠?
네. 아무 때나 오세요.
네, 그래서 알겠습니다.
반장으로 열려 있습니다.
그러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코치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코치님.